영국 반려견들이 정말 싫어하는 열 가지. 우리 집 반려견을 기쁘게 만들어주는 것은 무척 쉽습니다. 반려견이 좋아하는 간식, 산책, 그리고 보호자의 관심을 듬뿍 주면 매우 기뻐하며 하루를 보냅니다. 반려견은 아주 단순한 삶을 사는데요. 보호자가 시키는 대로 하거나 그냥 무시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반려견들도 참을 수 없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영국의 한 주간지에 소개된 영국 반려견 친구들이 가장 싫어하는 탑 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 스카치 테이프. 혹시 반려견 주변에서 스카치 테이프를 사용해 본 적이 있나요? 영국에서는 우스갯소리로 반려견 앞에서 스카치 테이프를 사용하면 반려견이 일 마일이나 도망간다는 소리가 있다고 합니다. 반려견은 스카치 테이프의 질감과 소리를 싫어한다고 하는데요. 반려견은 무슨 수를 써더라도 보호자가 스카치 테이프를 쓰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생일 선물이나 크리스마스 선물을 포장할 때는 반려견이 없는 곳에서 해야 한다고 조언을 합니다. 구 위 진공청소기.
Nope.
저희 까미도 진공청소기를 정말 싫어하는데요. 반려견이 진공청소기를 싫어한다는 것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 크고 시끄럽고 무거운 진공청소기는 우리 반려견들에게 최악의 적입니다. 저희 짱아처럼 단순히 도망치고 숨으려고 하는 반려견이 있는 반면 까미처럼 진공청소기를 공격하는 반려견들도 많습니다. 팔 위 발톱 깎기.
Nope.
일부 반려견은 발톱을 깎는 것을 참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반려견들은 발톱 깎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발톱은 계속 자라기 때문에 반려견이 싫어도 계속해서 깎아주어야 하는데요. 발톱을 깎는 것에 대한 좋은 경험을 갖게 된다면 결국에는 익숙해질 것입니다. 주간지에서는 발톱 깎을 때 상처가 생길 수 있으므로 자신이 없다면 집에서 깎지 말라고 경고를 합니다. 제대로 발톱을 깎을 수 있는 수의사 선생님이나 미용사 선생님에게 데려가라고 조언을 합니다. 칠 위 뼈를 빼앗기는 것. 반려견을 키우고 있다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반려견에게 뼈를 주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목에 걸려 질식사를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반려견에게 뼈를 상으로 주었다면 그냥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뼈를 뺐을 때는 직접 빼앗는 것보단 반려견이 좋아하는 간식으로 주의를 돌리고 뼈를 치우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뼈가 반려견 주위에 있을 때는 항상 조심을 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육 위. 무시당하는 것. 반려견은 무시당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일부 반려견은 무시당한다고 느낄 때 침대에 똥을 싸는 것처럼 보호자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일부 품종은 훨씬 더 많은 보호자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집 반려견도 무시당하는 것을 싫어해서 오늘도 우리의 관심을 끌기 위해 무단히 애를 쓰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반려견은 약간의 관심에 매우 좋은 반응을 보이며 지속적으로 무시하면 큰일을 벌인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 위. 산책할 때 냄새를 못 맡게 하는 것.
Nope.
반려견은 냄새 맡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산책할 때 우리 집 반려견은 옆집 반려견이 싼 오줌 냄새, 풀냄새, 그리고 매력적이고 다양한 냄새를 맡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정말 더럽거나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충분한 냄새를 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사 위. 보호자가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개는 인간의 가장 친한 친구로서 우리 인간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반려견은 우리의 얼굴 표정을 이해하고 우리가 어떻게 느끼는지 알아차리는 법을 스스로 학습하여 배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개가 사람의 기분을 읽을 수 있고 기뻐할 때와 우울할 때를 구별할 수 있다고 말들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반려견은 우리가 긴장을 하고 스트레스 받을 때를 정말 싫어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반려견은 우리가 긴장을 느끼고 답답해하는 상황을 즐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또한 반려견의 방식으로 보호자를 위로하거나 그 상황에서 보호자가 완전히 벗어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고 합니다. 삼 위. 지루함.
Nope.
대부분의 반려견은 지루함을 절대적으로 싫어합니다. 반려견은 매일 일정량의 정신적 자극이 필요하며 이를 얻지 못하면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집에서 정말 심심하다면 부엌에 있는 음식을 다 먹어치우거나 거실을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극도로 지루할 때는 좌절을 하면서 소파를 찢는 것과 같이 스스로 즐겁게 할 다른 방법을 찾는다고 합니다. 이 위. 불꽃놀이 소리.
Nope.
영국 반려견들이 일 년 중 가장 싫어하는 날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바로 십일월 오일 가이 포크스의 밤이라고 합니다. 영국 현지에서 십일월 오일을 기준으로 일, 이 주 동안 화학 음모를 기념하는 뜻으로 불꽃놀이를 하는데요. 이때 불꽃놀이 소리에 놀라 가출하는 반려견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요즘은 불꽃놀이를 시도 때도 없이 자주 하는데요. 많은 반려견들이 불꽃놀이 소리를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이것은 반려견들에게 아주 나쁜 소식입니다. 반려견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청력을 가지고 있으며 불꽃놀이와 같이 시끄러운 소리에 매우 민감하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대망의 일 위, 반려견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